요렇게 해야 돼요. 주의 은혜를 어떻게 한다? 선포하라는 거예요. 누구한테 선포하라는 거예요? 누구한테 선포하라는 거예요? 네 분들한테 선포하라는 거예요. 가난한 자한테, 포로된 자한테, 눈먼 자한테, 눌린 자한테 선포를 해라는 거야. 그리고 이 선포를 해서 이 눌린 자나 눈먼 자나 포로된 자나 가난한 자를 풀어주라는 거예요. 계속 얽매라는 거예요. 풀어주라는 것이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겉뜻에서 있잖아요. 겉뜻에서. 겉뜻에서 속뜻으로 이렇게 이해하는 거야. 이 속뜻으로 이해한다. 겉뜻에서 속뜻으로 이해하는 건 뭐예요? 겉뜻에는 육신의 관점에서 이걸 보는 것을 가지고 영의 관점으로, 영의 의식으로 이것을 보는 관점으로 바뀌어지라는 거예요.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뜻이라는 거예요. 이해가 되세요? 구원의 뜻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성경책을 이렇게 보면서 요한복음 8장 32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죠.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. 얽매이게 하라는 말씀입니다. 요 한 구절만 정확히 이해해도 눌림에서 벗어나요. 그죠? 그리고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는 뭐라고 해요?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계속 더 짐을 지고 가라. 그렇게 돼 있어요. 예? 편히 쉬게. 그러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가 무슨 저 주의 종이나 또 뭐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 종교인들이나 그런 분들을 말하는 거예요. 세상 모든 사람이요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가 아담 이후로 모든 사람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예요. 그러니까 그 짐을 내가 한꺼번에 토탈 내가 죽고 죽고 이 죄의 짐에서 벗어나게 해줄게 해서 롤 모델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거예요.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신 거야. 그리고 그분이 죽으신 거야. 근데 또 헷갈리는 게 뭐냐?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죽으신 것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. 아니거든요. 내가 죽을 몸으로 만들어져 이 땅에 왔다는 사실을 알고, 내가 의가 없다는 사실을 알고, 내가 내 육의 관점의 의식이 완전히 죽어야만 예수가 그리스도로 전환된 것처럼, 형벌을 받고 죽고 그리스도로 전환된 것처럼 나도 육신의 것이 죽게 되는 거거든. 이게 목숨을 끊으라는 것이 아니요. 그러니까 내 의식이 있잖아. 겉에 머물러 있던 의식이 싹 없어져 버리고. 그러니까 지금까지 성경을 보고 이해했던 종교적인 관습 있잖아요. 싹 버려야 돼요. 뭐 문자 이런 거 가지고 전화통화나 문자나 하여튼 카톡.